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 열매를 주렁주렁 안겨드릴 두렁이 인사드립니다. 자, 어제 하이젠알앤엠 시원하게 장대양봉 뽑아냈는데 오늘은 약 몇 퍼센트입니까? 9.54% 종가 마이너스 9.40%에서 머물러주고 있죠. 자, 물론 어제 하이젠알앤엠 투자주의, 그러니까 투자 경고 지정 예고에 조금 쉬어가는 모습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오늘 로봇 관련주들 보시면은 다 같이 조정받는 하루였습니다. 일부 몇몇 종목은 올라갔죠. 로봇주들 중에서도 분명히 후발주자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하이젠알앤엠 당연히 선발주죠. 우리 주주님들 자부심을 가지셔도 돼요. 자, 그렇다면 이 두렁이가 하이젠알앤엠 추가적인 전망과 전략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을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이렇게 두렁이 영상 찾아와 주시는 것도 감사하지만 구독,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면 두렁이가 정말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자, 최근에 올라오는 과정에서 수급상을 보시면은 자, 여전히 외국인, 기관 순매수 유입으로 최근에 꾸준히 들어왔었죠. 근데 오늘 보세요. 개인들은 들어와주고 외국인, 기관은 일부 나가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개인들이 과연 어디서 들어왔을까요? 자, 시초가 시작하자마자 들어오지 않았을까요? 물론 좋습니다. 좋아요. 다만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가져가시되 분산으로 들어오셨다라면 괜찮다고 봅니다. 왜냐, 두렁이가 다 케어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하지만 오늘 시가 얼마입니까? 자, 보자. 69,000원이죠. 여기서 모든 걸 때려 넣으신 건 아니시겠죠? 주식은 도박이 아닙니다. 다들 아시는 부분이겠지만 주식시장만큼 승률 높은 곳에서 돈 벌어가기 굉장히 쉬워요. 하지만 대부분 분들이 하루 만에 급등 노리고 무언가 빨리빨리 빨리빨리 수익을 내려는 그러한 심리 때문에 망가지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로보스타를 한번 보세요. 이러한 구간에 잘 잡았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냐하면 위치상 추세는 계속해서 저점 올라가고 있었죠. 앞에 있는 매물대를 싹 소화해내고 나면 뭡니까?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는데 굴파기 이후에 이런 시세를 만들어가죠. 좋습니다. 좋아요. 여기서 만약에 잡았다 칩시다. 근데 단기성으로 보신다라면은 이 캔들 뭐 윗꼬리가 될 수도 있고 다음날 캔들, 다다음날 캔들, 이러한 캔들에 좋다 한 3번 수익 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다음날 어떻게 되는지 툭 빠지죠. 이날만 하더라도 마이너스 6%예요. 한 7%가량 마이너스네요. 자, 그렇다면 단타로 들어온 분들은 바로 손절 들어갔겠죠. 그것도 어느 정도 컨트롤 돼야지만 손절할 수 있을 겁니다. 대부분 잘 못하시잖아요. 그리고 다음날 윗꼬리 달리면서 개인들의 기대 심리를 심어주면서 쭉 밀어버리죠. 그러면서 끝난 모습은 아래꼬리 살짝 또 달아주면서, 그쵸? 기대 심리를 만약에 여기서 손절 안 한 분들의 기대 심리를 약간 또 심어주면서 어떻게 됩니까? 축 밑꼬리 또 나오고 빠지고 아래꼬리 달리고 완전히 기대 심리를 여기서 양봉 십자 도지 뜨면서 이제는 가겠지, 이러한 기대 심리를 심어주다가 쫙 빼버리죠. 그렇다면 이 과정에서 한번 보세요. 이 구간에서 하락 나온 지점까지 약 거의 16%의 하락이죠. 웬만해서는 아 이거 잘못 잡았다, 여기서 내가 더 내려가기 전에 잘라야겠다 하면서 이 구간에 다 털려버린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로보스타 이러한 시세 뭡니까? 시세 쉽게 꺾이지 않아요. 그리고 저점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앞에 있는 매물대 싹 소화해내고 이제 시작하는 단계라고 보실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런 흐름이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분명 또 이러실 겁니다. 두렁아, 나도 이제 와서는 그만할 수 있겠다. 그러지 마세요. 두렁이 이쁘게 봐주십시오. 자, 보세요. 로보스타는 잠깐만 잘 안 보이시죠? 확대해서 한번 보세요. 두렁이가 이미 로보스타는 5월 14일, 6월 23일, 9월 12일, 9월 19일 계속해서 드려놨습니다. 이미 이러한 시세가 일어나기도 전에 미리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드렸다는 거예요. 자, 서론이 길었는데 하이젠알앤엠 지금 어떤 자리입니까? 이 굉장히 긴 박스권을 쭉 이어보시면 두렁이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이렇게 빼꼼 빼꼼 올라가려고 했던 그러한 자리, 그리고 이러한 와중에 가격대에 올려놓고 더 이상 빼지 않는 저점에서 주가를 끌어올렸던 이러한 자리에서 한번 누르고 이제 한번 들어 올렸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겁먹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자리에서 단기성으로 모든 걸 비중을 많이 실어서 들어갔다라면 너무 무서웠겠죠. 아마 여기 내려오기도 전에 손절 나갔을 겁니다. 두렁이는 이미 공부방에서 하이젠알앤엠 9월 2일, 9월 9일, 9월 19일 계속 또, 또, 또 드려놨습니다. 그 자리들을 보세요. 9월 2일은 여기고요. 바로 또 드린 9월 9일은 여기입니다. 그리고 9월 19일은 이렇게 빼꼼 구간 거기서 드려놨어요. 이미 두렁이가 시세 나오기도 전에 잡아드렸고, 두렁이가 드렸던 최고 높은 단가 얼마입니까? 48,950원. 아니네. 잠깐만요. 48,950원. 아, 여기서도 드려놨네. 그 자리도 시세 초입입니다. 어찌됐든 잡으시라고 계속 4번이나 드렸고 48,950원에서 70,800원까지면은 44%입니다. 고점 자리에서 종가까지 빠진 퍼센티지를 보더라도 29%거든요. 그렇다면 보세요. 밑에서 잡으신 분들 요 정도 빠졌다고 겁내하실까요? 그리고 이 종목 외에도 급등 나온 종목 굉장히 많은데, 그래서 우리 공부방 계신 분들은 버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두렁이가 인내하시고 견디시면 이 앞에 있는 추가적인 상승 누리실 수 있으실 겁니다. 라면 마음 푸근하게 들고 가시는 겁니다. 포트폴리오 구성 중에 하나거든요. 두렁이가 10월 15일에 드린 말씀 보세요. 추세 쉽게 꺾이지 않는단 말이요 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포트폴리오 구성이 잘 되어 있으면 분산해서 두렁이 말만 듣고 잘만 따라오시면 이러한 구성으로 보세요. 현대무벡스 150% 상승했지. 8월 8일에 들여놨죠. 클로봇 132% 상승했죠. 9월 2일날 들여놨죠. 그리고 이미 9월 19일에는 자, 하이젠알앤엠, 클로봇 같은 기업들이 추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이라고 미리 말씀드렸죠. 미리 공부방 들어오신 분들은 미라클입니다. 미라클, 기적이에요. 원익홀딩스도 138% 상승했죠. 마찬가지 9월 9일날 드렸죠. 로보티즈 113% 상승했죠. 9월 2일날 드려놨죠. 아이고 너무 많다. 어찌됐든 이런 식으로 포트폴리오 구성을 두렁이가 해드리는 대로 따라오시면 이렇게 보세요. 공부방에 후기 올려주시는 분들 이제는 스스로 잘 올려주시죠. 이건 정말 대단한 거 아닙니까? 하이젠알앤엠, KNR 시스템, 현대무벡스, 두산에너빌리티도 계속 말씀드렸죠. 원익홀딩스 말씀드린 종목 다 있죠. 그리고 퍼센테이지 보세요. 더 올라가겠네요. 83%, 33%, 두산에너빌리티 216.94%, 이거 안 보이겠지만 168%입니다. 두렁이가 시황글 하나하나 다 적어드리죠. 그리고 그 시장 상황에 맞게 종목 드리고 있죠. 그 종목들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한번 보세요. 그리고 지금 현재 두렁이 공부방에 모여 계신 분들 보십시오. 22,360명께서 두렁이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수많은 분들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는데 두렁이 어깨가 무겁습니다. 그만큼 더 신중해서 시황 분석해야 되고 올라갈 만한 근거를 말씀드리면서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100% 무료입니다. 그저 두렁이는 구독, 좋아요 요것만 해주세요. 그리고 공부방 오시는 방법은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간편하게 오시는 방법도 설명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좋아요 표시가 있는데 자, 13개 조금만 더 눌러주십시오. 이거 누르시는데 1초도 안 걸리시니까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두렁이가 이런 거 보면서 힘내고 있습니다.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조금 밑에 가보시면은 두렁이가 이렇게 링크를 달아놨습니다. 핸드폰에서 요거 한번 눌러보시면 2번이 자동으로 되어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오른쪽에 전송 문자 보내듯이 전송만 누르시면은 두렁이한테 2번이 전송되면서 자동으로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바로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항상 사칭 주의하시고 두렁이는 바쁩니다. 지금 현재 22,360분 이끌어 드리려면은 두렁이 쉴 새가 없어요. 시장 봐야 되죠. 종목 분석해야 되죠. 그리고 여기에 드려야 되죠. 무엇보다 영상도 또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바빠요. 두렁이가 아니더라도 전화와서는 자료를 주겠다, 검색기를 주겠다, 계좌가 어떻게 되냐 이렇게 묻는 거는 그냥 사칭으로 보시면 됩니다. 넘어가지 마시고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으니까 다시 한번 사칭 주의하시라는 말씀 드립니다. 오시는 방법은 2번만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영상 하단에 링크 통해서 2번 남겨주시거나 직접 010-5017-9028로 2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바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하이젠알앤엠 분석 도와드리면 추가적인 증권사 리포트를 가져와 봤습니다. 다들 아시는 부분이겠지만 범용 모터와 로봇 액추에이터의 전문업체 하이젠알앤엠, 이제는 로봇 산업이 휴머노이드로 가겠죠. 그리고 그에 따른 핵심 부품 스마트 액추에이터 개발 완료 단계에 있는 하이젠 알앤엠이라는 거예요. 이런 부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60년 동안 쌓아온 기술력, 노하우로 산업용 모터, 범용 및 서보 모터를 공급할 뿐만 아니라 빠르게 성장하는 로봇 구동용 스마트 액추에이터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으로 진화하는 중, 사업 부문별 매출만 보시더라도 범용 모터가 82.1%, 서보 모터가 12.6%, EV 모터가 5.3%로 구성이 되어 있죠. 이제는 로봇 구동에 있어서 액추에이터는 굉장히 중요하다는 건 누구나 다 아실 겁니다. 이 액추에이터가 관절, 로봇의 관절, 손가락 마디마디 사이사이 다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만큼 핵심 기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스마트 액추에이터 개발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결국은 상용화 되겠죠. 상용화 시에는 하이젠 알앤엠의 수주 그리고 액추에이터 사업 부문의 매출이 확대될 여지가 굉장히 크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 구글이라던가 엔비디아라던가 우리나라 네이버까지 결국은 휴머노이드로 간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 휴머노이드 양산 시기가 지연되고 있다고 하지만 결국은 우리가 멀지 않은 미래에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로봇용 액추에이터는 추후 성장 핵심축이 될 기대감이 여전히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보세요. 중국 휴머노이드 로봇 G마켓에서 살 수 있다라고 하죠. 먼 미래가 아니에요. 지금도 살 수 있습니다. 좀 비싸서 그렇지. 가격대도 보시면 5천만 원에서 3천만 원에서 1억까지. 자, 이제는 이런 시대가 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이젠알앤엠 발전할 수밖에 없고 그런 부분이 실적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 하이젠알앤엠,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면 누구보다 고점에 매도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가져가시고 무엇보다 종목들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가져가실 때 어떠한 위치, 시세 초입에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 포인트에 대해서 두렁이가 말씀드릴 테니까 이 부분도 한번 처음서부터 끝까지 잘 들어보세요. 자, 상승 초입의 매수 타점에 있어서는 명확한 근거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재료, 즉 뉴스가 될 수 있겠죠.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붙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은 거래 대금이나 시장 상황에 따라서 차트에 반영되게 돼 있습니다. 두렁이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2월 초에 보시면 없던 거래량, 대량의 거래량이 유입됩니다. 자, 이렇게 대량의 거래량이 유입되기 전에 차트의 흐름을 보세요. 저점에서 더 이상 무너지지 않는 라인대를 세력들은 딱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더 이상 저점을 깨지 않는 라인에서 가격대를 슬금슬금 올려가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면 이러한 삼각수렴을 만들면서 시세를 분출해낸다는 거예요. 자, 이러한 기점으로 가격대를 띄워 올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여기서부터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가기 시작하죠. 그래서 결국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100만원 이상 주가가 넘어가 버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공부방 오셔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검색하시면 1월 24일 날짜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재가 40만 8천원 방산 관련해서 드린 날짜 24일, 1월 24일 날짜 흐름 위치를 보시더라도 딱 이 날짜입니다. 1월 24일. 자, 두렁이가 시세 초입에 들여놨던 그 자리가 바로 저점 다지고 그리고 주가를 끌어올리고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정확한 그 자리였다라는 겁니다. 수급이 붙기도 전에 차트의 흐름은 만들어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수급이 붙어주니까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계속해서 우상향을 그리면서 아래 위로 등락은 보이겠지만 이 시세를 몰아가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두렁이가 이렇게 2월 17일에 자신있게 100만원 갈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자, 2월 17일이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100만원 넘어갔고 109만 4천원에 지금 와 있습니다. 이렇게 시세 초입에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HJ중공업을 보시더라도 24년 말부터 25년 4월 달까지 주가를 계속 끌어올렸습니다. 끌어올리는 과정에서 세력들은 돈을 투입하기 때문에 오르고 하락하고 오르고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지만 하락시킬 때는 어느 정도 구간에서 분명히 멈춰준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돈을 썼기 때문에 세력들 평단가 이하로는 떨어뜨릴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량의 거래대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한 번의 시세를 더 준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의도를 파악해서 이러한 자리를 보시는 겁니다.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박스권 매물대 갭으로 돌파하려던 날짜가 7월 28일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갭으로 돌파 시도를 하려고 했고 윗꼬리 달렸지만, 자, 이런 자리 어떤 자리입니까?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그런 과정에 있는 자리라는 거죠. 자, 이렇다면 이 눌러주는 자리에서도 해볼 만한 영역이라는 겁니다. 많이 올랐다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게 바로 시세 초입이라는 거예요. 그대로 HJ중공업 어떻게 되죠? 자, 이렇게 아래 위로 흔들더니 치고 올라가는 HJ중공업 지금까지의 모습 보세요. 이 등락이 심했던 앞 구간이 이제 와서 보니까 박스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물대 소화해내는 딱 그러한 영역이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들여놨던 HJ중공업 7월 28일에 보시면은 이렇게 들여놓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두렁이가 들여놓았던 자리 정확히 시세 초입 이때 들여놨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모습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어떤 재료가 붙어줬죠? 조선 슈퍼 사이클이죠. 그리고 HJ중공업 MRO에 대한 부분도 재료가 붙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강하게 시세를 보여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물론 차트는 만들어지고 있었죠. 자, 이렇게 더 좋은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자, 로보티즈 관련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월 19일에 말씀드렸는데, 자, 3월 달에 17일, 3월 17일 큰 이미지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3월 17일 5월 14일, 그리고 6월 23일, 7월 8일, 자, 그리고 9월 2일, 9월 15일 이 날짜를 잘 기억하면서 한번 보세요. 자, 3월 17일이 여기고요. 5월 14일이 이 자리입니다. 6월 23일, 그리고 7월 8일, 9월 2일, 9월 15일 요 위치를 한번 잘 보세요. 두렁이가 로보티즈를 3월 달부터 보던 이유가 있습니다. 자리는 만들어져 가고 있었죠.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내는 그러한 영역이었습니다. 하지만 세력들은 바로 올려주지 않죠. 개미들 다 털려나갈 때까지 지루하게 만든 다음에 여기서 시세를 또 한번 발생합니다. 그 자리가 바로 거래량 동반되면서 올려주는 장대양봉으로 뻗어나갔던 그 자리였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3월달도 그렇지만 5월달 여기가 시세 초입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가면서 우상향 박스권 안에서 주가를 계속 끌어올리죠. 그러면서 일정한 패턴으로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이런 자리, 그리고 두렁이가 드렸던 이런 자리를 한번 잘 보세요. 마찬가지로 9월 2일도 마찬가지로 매물대 소화해내는 자리, 9월 15일도 마찬가지로 이런 자리에서 두렁이가 드렸다라는 겁니다. 두렁이가 공부방에 드린 이 영역 시세 초입에 잡으신 분들은 4만원대 하더라도 고점 얼마까지 갔습니까? 로보티즈. 자, 이렇게 17만 1,500원까지 무려 324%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가져가는 겁니다. 그리고 두렁이가 시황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시황 상황에 따라서 거래대금이 이동하기 때문에 시황 상황은 정말 중요합니다. 두렁이가 9월 9일에 드린 이 글을 보세요. 시세 초입에 잡아드린 HJ중공업 조선기자재 수익 잘 냈죠. 우리는 조선기자재 그 다음을 정조준을 할 거라고 말씀드렸던 로봇이었습니다. 로봇 관련주들 급등 났죠. 그 다음이 반도체였어요. 자, 두렁이는 말씀드립니다. 혼자 하시면은 이런 거래대금이 이동을 파악하시기가 어려우세요. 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두렁이가 정말 큰 힘이 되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의 흐름을 이 시세 끝까지 누구보다 고점 매도하실 수 있게끔 두렁이가 이끌어드리고 있습니다. 로보티즈만 하더라도 시세 초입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고점까지 이끌어드릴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두렁이와 함께 주렁주렁 행복한 수익 열매 수확하실 분들은 이 모든 게 100% 무료 공부방입니다. 부담 없이 오셔도 되시되 수익에 정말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꼭 들어와 계십시오. 정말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오시는 방법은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한 분 한 분 꼼꼼하게 체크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부방 오셔서 두렁이와 함께 우상향하는 복리계좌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